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해외에서 거주하고 있는 키위들 오십만 명 정도가 앞으로 몇 년 안에 코로나 팬데믹을 피해 뉴질랜드로 돌아올 것으로 새로운 조사에서 나타났습니다. 해외 거주 키위들의 네트워크인 키아가 실시한 이십오만 명의 키위들이 앞으로 이 년 이내에 집으로 돌아올 예정이라고 응답했으며 또 다른 이십오만 명은 그 다음해 정도에 귀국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키아의 토니 트루슬라우브 대표는 백만 명이 넘는 키위들이 해외에서 거주하고 있으며 다른 오이시디 국가 어느 나라에 비해 숙련된 기술 인력들이 해외에 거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귀국하는 많은 키위들 중 상당수는 숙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이십 퍼센트 정도는 국내에서 비즈니스에 투자할 것으로 기대되면서 이에 따른 고용 증가 효과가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몇십 년 동안 우수 인력 유출의 상황에서 우수 인력 유입으로 반전되면서 코비드로 침체된 국내 경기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되는 한편 이미 부족한 주택시장과 사회 간접시설에 추가로 큰 부담이 되면서 새로운 사회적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부동산협회 웹사이트인 리얼 에스테이트 닷 코 닷 엔지 자료에 따르면 올해 시월 전국 평균 주택 가격은 칠십칠만 이천이백팔십팔 달러이고 주택 호가 asking price는 작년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 오클랜드의 평균 호가는 백일만 오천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오월 경기 침체를 우려해 중앙은행이 일 년 한시적으로 주택담보 비율 엘브이알을 잠정 철회한 이후 적은 자본으로 주택을 살 수 있게 된 투자자들의 주택 구매가 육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자가주택을 사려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으며 주택시장이 과열 양상으로 치닫고 있어 경제학자들은 엘브이알 재도입을 서둘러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여유 자금이 일방적으로 부동산 시장으로 쏠리는 현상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으며 두 자릿수의 집값 상승률이 지속되는 것을 방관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조만간 중앙은행의 입장 표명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르면 내년 초 엘브이알 재도입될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서 아던 총리의 새 정부의 사회복지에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하도록 압박이 가해지고 있습니다. 플렁킷을 비롯해 Salvation Army 구세군과 Save the Children 등 오십 개가 넘는 자선단체들은 어린이들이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는 내용의 아던 총리 앞으로의 공개 서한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 서한에는 정부의 도움이 필요로 하는 가정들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으며 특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 시점에 가계소득이 줄고 있는 가정들의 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매달 긴급 식량 지원으로 상당한 지원을 하고 있으나 늘어나는 어려운 가정들을 쫓아가지 못하면서 자선단체들은 이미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내 검역시설에 머물 수 있는 예약권 엠아이큐 바우처가 없어 비행기 탑승이 불가능해진 승객들에게 에어 뉴질랜드가 항공권의 날짜 변경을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제 에어 뉴질랜드 측은 엠아이큐 바우처가 없어 귀국행 비행기를 탈 수 없게 된 예약 승객들에게 탑승권의 날짜를 변경해주고 환불이 불가능한 탑승권일 경우에도 해당 크레딧을 인정해주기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뉴질랜드 당국은 국내로 들어오는 국제선에 탑승하려는 승객들은 현지에서 바우처 소지 여부를 확인하고 있으며 없을 경우에는 탑승을 불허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내 검역시설은 이미 크리스마스 시즌까지 예약이 완료되어 일부 승객들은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제신다 아던 총리는 뉴질랜드 안전이 최우선이라며 검역시설 인원을 늘리는 것에 부정적인 견해를 밝혔습니다. 뉴질랜드의 과일 수확 노동력이 부족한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수확 노동력에 대한 임금을 더 올려야 한다는 소리가 일고 있습니다. 남태평양 국가들로부터 저렴한 노동력의 공급이 중단되면서 원예와 과일 산업에 큰 타격을 주고 있지만 이 분야에 종사하는 키위들은 고된 노동이지만 임금은 너무 낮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통계청의 자료에 따르면 금년 구월 말까지 지난 한 해 동안 과일 수출액은 삼백팔십억 달러로 전년 대비 십일 퍼센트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육십이 원 삼십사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육십구 원 구십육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오십사 원 칠십이 전입니다.